아, 윤상기, 응? 촛불잔치.
뭐? 무슨 잔치?
촛불잔치.
촛?
<laughs> 촛불잔치. 예, 예.
촛?
촛불잔치. 예, 이재성 씨가 불렀던, 네.
아, 이 형들 이상해.
은근 은근 야하네.
이 형들 이상해.
은근 약간 기질이 있네. 변 기질이 있네.
아니 뭐 재밌게 하려고 한 거지. 어쨌든 노래 잘 들었어요. 그죠?
새로운 느낌.
윤상기 군의 노래가 다양해지는 것 같아요. 김광석을 벗어나서 이제는
네, 그쵸.
그리고 사실은 촛불잔치라는 노래는 사실은 굉장히 옛날 노래인데 또 이렇게 또 젊은 사람이 또 새로운 그 목소리 칼라로
가요계 전역을. 그렇죠. 쟤 젊지 않아. 쟤 안 돼요. <laughs> 같은 세대야.
젊지 않아?
어려 보이는데?
아니 30대잖아.
30대라고 하기도 좀 애매하지.
어쨌든
<laughs>
근데 오늘 그 노래를 부른 이유가 있죠?
30대 목소리.
네, 오늘 저희가 캠핑 이템에서 다뤄야 될 주제가 있으니까 자, 넘어갑시다.
네. 네.
다 같이 캠핑 이템!
이태.
이템!
자, 오늘은 캠핑 이템.
네.
여러분들이 버너와 더불어 캠핑계 양대 산맥 우리 랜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아, 네, 그래서 랜턴을 이렇게 많이
오.
네, 랜턴들을 다 가져왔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랜턴들을 다 가지고 온 거죠.
네, 남자들의 로망이죠.
네.
랜턴하고 칼, 나이프 쪽은.
근데 뭐 이거는 이제 PD가 가져온 거고. 네.
이런 걸 어디서 구했어? 이거 구하기도 어려운 거야, 이런 거.
<laughs> 그러니까.
이거 망한 거야, 다 망한 거 완전히.
근데 우리가 다 남자들만 있으니까 진짜 샤방샤방 블랑블랑 요즘에 그런 게 하나도 없네.
그렇죠. 그런 게 없네요.
와우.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인프라가 뭐 이게 답니다.
네.
예.
그렇죠. 여러분들 좀 듣다가 좀 불쌍하시면
아, 콜맨 시즌 랜턴이 하나 없네 진짜. 아, 그 흔한 시즌 랜턴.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보내주시고. 그렇죠?
이거 뭐 나중에 한 번 더 그런 우리가 오늘 취급하지 않은 랜턴은 다시 랜턴 2 시즌으로 해서
네.
그렇죠.
한 번 더 할 수 있죠.
나중에 감성 랜턴만 모아가지고 한번.
아, 잠깐만요. 우리가 지금 그 윤상기 노래를 듣는 순간에 청취자 여러분들이 이걸 듣다가
예. 예.
예.
족발을 싸가지고 저희 예 방문해 주셨어요.
예. 방청객.
아, 예, 아니, 저분들, 아, 예.
오, 방청객. 오!
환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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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합니다.
자, 소리 한번 질러주시죠. 소리 한번. 네.
야.
한 250명 정도 오셨어요.
그러니까
250명 오셨고, 예.
네, 이렇게 여러분들 간식 환영합니다. 네.
어떻게 보면 방청을 할 수 있죠?
개인적으로 전화주세요. <laughs> 언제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예.
네. 자,
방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준비물 있죠, 준비물.
네, 족발.
아니, 막걸리,
그리고 뭐 <laughs>
예.
자기가 드실 술, 그리고 자기가 먹을 안주를 가지고 저희가 촬영 장소로 오시면 되는데, 저희 촬영 장소를 앞으로 예고하겠습니다.
예. 예. 예.
언제 어디서 한다 예고를 할 테니까 그 예고한 장소로 오시면
어디서 한다.
예.
저희가 자리도 내어드리고 뭐 방청료를 따로 받지도 않습니다.
예.
받지 않고 다만 안주 한 점, <laughs> 술 한 잔만 나눠주시면 저희가 얼마든지 방청을 같이 하실 수 있도록 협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그 백패킹부터 어떠한 랜턴들이 사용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네.
네.
그렇죠.
그렇게 원고를 읽지 마시라고요.
네.
<laughs> 원고
아니 원고대로 해야 돼.
알아볼까요?
<laughs> 백패킹은 사실은 뭐 다른 랜턴이 있지 않습니다.
<laughs>
그냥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헤드랜턴이 사실은 전부예요.
네.
이 헤드랜턴을 가지고 야간 운행에도 쓰고요.
음.
야간 운행에 쓰지 않는 경우에 쓰고 또 이제 그 텐트를 치고 수경하는 자리에서도 헤드랜턴으로 대부분 해결을 합니다.
텐트 안에도 그러면 헤드랜턴으로 다 써요?
예, 이거 하나로 다 해결하죠.
모든 걸로?
예, 그래서 사실은 백패킹은 헤드랜턴을 위주로 하고 다만 이런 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제가 챙겨왔는데요. 컨스텔이라는 이 작은 랜턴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LED가 하나 들어가는
별로 안 밝은데?
네, 하나 들어가는. 네.
80루멘짜리 랜턴이에요. 근데 굉장히 무게도 가볍고요. 백패킹에 가장 적합한 랜턴으로.
그럼 그거를 이제 텐트 안에다 걸어놓거나 그렇게 쓰겠네요?
그렇죠. 그렇거나 어깨에 매달아서 헤드랜턴 대용으로 쓰기도 했었습니다.
음.
아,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백패킹에서 하나씩 정도는 다 예전에 가지고 계셨던
아, 해봐. 아. 치과에서도 쓰죠. 아, 이렇게 해서. 네.
뭐 개그라고.
오버하셨고요. 그렇게 쓰는 랜턴이고 대부분 헤드랜턴 가지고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헤드랜턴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백패킹을 혼자 가시는 경우에
네.
헤드랜턴을 하나만 가져가지 마시고 하나를 더 챙겨서 두 개로 듀얼로 가져가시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음. 음. 듀얼로.
왜냐하면 하나를 자기가 메인으로 쓰던 것들이 어느 순간 배터리하고 상관없이 고장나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렇게 되면 그 야간에 운행을 하실 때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를 위해서 백업용으로 하나를 더 가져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다만 혼자 가는 게 아니고 두 분 이상이 같이 이동한다고 하면 한 개만 가지시고 가져도 충분히 뭐 커버가 되는데, 혼자 가실 때는 꼭 백업용 헤드랜턴을 챙겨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헤드랜턴이 아니면 뭐 이런 것도 괜찮죠. 그냥 일반적인 그냥 일반 랜턴
네, 네.
음.
또 하나가 뭔가 같은 불빛을 쓸 수 있는 거를
상호 보완할 수 있는, 그렇죠.
하나를 더 챙기시는 게,
헤드랜턴 구매할 때 그러면 밝기와 무게 둘 중에 어느 쪽에 더 좀 중요시하나요?
저는 그 밝기는 사실은 뭐 산에서는
대등소유하죠. 예, 그죠.
네.
크게 산을 걸을 때
예.
별 차이가 없다.
최소한의 불빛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밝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요. 저는 가볍고 값싼 거 사시면 돼요.
음.
값싼 거 사시고 또 사실 헤드랜턴이라는 것이 그렇게 무슨 고성능을 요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쓰실 수 있는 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제가 헤드랜턴을 모르겠어요. 제가 두상이 잘못됐는지 모르겠는데 헤드랜턴 한참 쓰고 있으면 머리가 아파.
두상이 잘못됐어요.
<laughs> 머리가 아파. 피가 안 통해가지고.
두상이 잘못됐고요.
그 비싼 랜턴은 이 피가 잘 통하던데.
보통은 랜턴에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뭐라고?
네, 피가 잘 통하던데.
비싼 랜턴은 잘 통하고, 싼 거는
싼 놈, 나 그 예전에 그 어디 가가지고 그 에너자이저에서 만든 헤드랜턴을 썼는데 눈알이 튀어나오는 줄 알았다니까.
네, 그런 것들은 이렇게 조여지는 게
그 말도 안 되는 이론이고요.
예.
<laughs>
이게 다 조절할 수 있는 이 다 장치들이 다 있고요.
그렇죠.
헤드랜턴에 조절하시고, 예.
이거를 좀 이제 편하게 할 수 있는 면 사야겠지.
아, 그걸로 넓히면 되는구나.
하시면 되고요. 하여튼 헤드랜턴,
아, 진짜야. 눈알이 튀어나온다니까. 이거 조여지면은.
그거는 제가 볼 때는 그 두상이 잘못된 걸로
두상이 잘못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헤드랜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건 위험한 상황을 대비해서 챙겨야 되는 비상장비다.
비상장비다.
비상장비라고 생각해서 배터리도 늘 여분을 하나 챙기시고, 또 혼자 가실 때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백업용 장비를 꼭 챙기시라. 라는 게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입니다.
그러면 아볼타님은 캠핑할 때 어떤 랜턴 많이 쓰세요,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저는 이제 여행을 위주로 하는 뭐 선캠핑 같은 거니까 작은 뭐 LED 랜턴 같은 걸 주로 쓰긴 하는데, 과거에는 이런 그 가스를 이용한 랜턴들을 많이 사용했죠.
예.
LED 나오기 전에는 누구나 그랬겠지만은.
예.
이게 가까이 드시니까 갑자기 생각났는데 우리가 왜 지금 오늘 용접공 모드로 이렇게 있는지 이 얘기도 좀 해야 돼요.
진짜
잠깐.
눈이 부셔서. <laughs> 눈이 부셔가지고,
<laughs> 그래서 저희가 무슨 다른 이유가 있는 게 아니고
진짜 용접공 같아.
예.
<laughs>
눈이 부셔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건
예, 과거에는 이렇게 이제 뭐 그 가스 랜턴을 사용하다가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LED 랜턴을 좀 사용하게 됐죠.
많이 썼죠.
예.
이거 손 많이 대었어요. 손 많이 대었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그 유리로 된 글로브가 있고 이렇게 메쉬로 된 게 있는데, 이 메쉬로 된 거는 약간 이제 그 난방 효과가 있다고 해서 요
예.
근데 유리로 된 거는 잘 깨지고 메쉬가 잘 안 깨진다고 해서 사실은 이게 좀 인기가 많았었죠.
깨지고, 그렇죠. 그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손을 이렇게 하면은 또 따뜻해요. 그래서 이제 뭐,
지금도 근데 요즘도 이걸 잘 많이 쓰세요?
그러니까 아볼타님은 크레모아 미니를 들고 다녀요? 얘를 들고 다녀요?
얘를 많이 안 쓰죠, 아무래도. 오늘 이제 소개시키려고 가져왔지. 예, 뭐 예를 들면 이걸 많이
아,
잘 안 쓰시는 이유는?
쓰. 이 가스를 하나를 또 항상 동반해야 되니까 연료의 문제가 있죠.
그렇죠.
얘 전용 가스가 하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취사용도 하나 있어야 되고 얘도 하나 있어야 되니까 아무래도 이제 무게에 대한 부담도 있고 해서.
예. 그래서 가스 랜턴은 필요 없다.
예.
필요 없다.
근데 사실 필요 없다고 얘기하기도 그래요. 왜냐면은 또 감성을 좀 즐기시는 분들은 아직도 가스 랜턴을 쓰시는 분도
예.
아날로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것들을 또
있고.
그쵸.
그러니까 매장을 좀 살펴보면은 매장에서도 이런 멘틀들이 아주 꾸준하게 나간다 그래요.
원하실 수 있죠.
예, 그러니까. 예.
멘틀이 판매가.
그렇죠. 그래서 이제 뭐 저희들은 이제 요즘 많이 나오는 아까 이제 말씀을 요런 헤드랜턴 겸용하는 이제 크레모아에서 나온 제품이라든지, 예, 헤디라고 하나요?
그쵸. 헤디.
그 크레모아 미니 같은 제품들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예, 보통 크레모아 미니 같은 경우에는가 이제 그 아, 그 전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잠깐 설명드릴 게 있는데, 우리 룩스랑 루멘이 있잖아요.
그거 어려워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떤 제품들은 루멘으로 표기가 되어
진짜 헷갈려.
근데 그 숫자가 높으면 밝은 거 아니에요?
있고, 그렇죠.
그리고 숫자가 높으면 좋은 거고
어.
그렇게 이해하기에는, 왜냐하면 좀 그런 게 있어요.
비싼 거고.
왜냐하면 그 1000루멘, 2000루멘 해가지고 하면 소비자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 밝을 것 같잖아요.
음.
네.
근데 사실 1000루멘이 우리가 알고 있는 백열전구 75와트 정도의 밝기밖에 안 돼요.
아, 그냥.
실질적으로는. 그러니까 굉장한 기대를 가졌다가 이 정도 밝기밖에 안 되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고, 그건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는 요게 이제 1룩스예요. 그러니까 촛불 하나 크기가 1룩스.
촛불 하나 크기가 1룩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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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촛불이 100개면 100룩스.
아, 100룩스.
요거는 이제 그 빛의 면적을 얘기하는 거고, 아까 루멘은 빛의 광량.
면적을 루멘 거리.
아, 광량. 빛의 양.
광량.
예, 그걸 얘기한다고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오토 캠핑에서는 아무래도 랜턴의 사용 빈도가 크잖아요, 그죠?
그죠.
예.
저희 오토 캠핑은 뭐 일단 전기가 들어오잖아요. 일렉트로닉. 그래서 일단은 전기 랜턴으로 제일 많이 써요. 그래서 여기 보이는 거 요새 제가 이제 제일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인데, 요게 아저씨, 그 아저씨, 그 자꾸 어수선하게 그렇게, 아니 그, 아, 어두운 거는 그 불을 돌리면 돼.
그거 빠져, 이거 빠져, 이거. 아니, 이거 압력 어두워져가지고
이게 마이크에 자꾸 들어와.
불을. 응, 응, 불을 돌리면 되고, 요거 설명하고, 요거는 요즘에 그 페트로막스 짝퉁 중국에서 지금 35,000원 주고 산 거예요.
아, 네네.
35만 원짜리 같아.
아, 근데 35,000원 주고 사가지고 요 밑에 코드 꽂는 거 있잖아요.
<laughs>
그것만 내가 달아서 이렇게 설치하면 되는데, 불 밝기가 되게 이뻐가지고 제일 요새 제가 많이 쓰는 거고. 그래서 어쨌든 올캠에서는 전기를 제일 많이 쓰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LED 등 제일 많이 써요. LED 등인데 이렇게 이제 눌러서 불 밝기. 요건 제드에서 나온 이제 큐브볼 제품인데 많이 쓰고, 그리고 요즘에 이제 감성이 핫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가스불보다는 이제 요렇게, 예전에는 콜맨 루미에르, 아, 요거 난리 났었죠.
아, 그죠. 나왔을 때 굉장했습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나오면서 요게 이제 굉장히 히트했던 이유가, 우리 그 저기 용인케이님 이거 딱 보면 무슨 생각이 나요?
뭐 별 생각 안 나는데?
별 생각 안 나요? 그러니까 이게 감성이 없는 거예요.
감성은 있어요.
이거 딱 보면 뭐 어떤 게 생각이 나요?
왠지 회계 뭐 이런 거?
회개해야겠다.
왜 나쁜 짓 했구나, 나쁜 짓
<laughs>
<laughs> 아,
했구나.
뭐 잘못한 게 있나?
잘못 살았나 보다.
<laughs> 촛불 생각 안 나요? 촛불? 어?
아, 네, 불 모양이 라이터 뭐
그렇지. 예, 예.
그렇죠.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요게 촛불의 모양을 떠서 불이 밝게 이렇게 흔들리잖아요.
이런 생각나요.
그리고 요거는 심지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 가스멘탈이 항상 어디 가서 킬려면 심지 깨지거나 망가지면 되는데 요게 이제
그렇죠.
근데 이거는 이게 조명의 역할이라기보다는 그냥
없어서.
분위기를 많이, 그렇죠. 아무래도.
분위기용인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무드등인 거죠.
제일 무드 안 나는 게 헤드랜턴 서로 마주 끼고 앉아가지고 소주 먹고 있는 거. 그거보다는 루미에르나 이게 녹턴 앞에 딱 놔두고 와인 한잔 하는 거. 혹시 그 기분 알라나? 용인케이는?
아, 전 잘 몰라요.
모르죠. 예, 그래서 요거 올캠에서는 이제 그런 걸 많이 하다가 루미에르가 나왔는데 이제 부피가 크다 보니까 나왔던 게 이제 스노픽에서 녹턴
잘 몰라요.
녹턴.
나왔죠. 그래서 가격대도 굉장히 좀 저렴했고 해서 이게.
예.
녹턴도 저거 국산이, 한국에서 만듭니다.
아, 그래요?
예.
아니, 이거 그 녹턴하고 이것도 비슷한데 이건 뭐야? 이건 어디 거야?
아, 같은 거예요.
미니멀스?
같은 건데
예.
네.
그 샌딩을 이렇게 한 거죠. 회사에서 좀 홍보용으로. 예.
홍보용으로.
불밝기도 똑같죠?
같은 거예요. <laughs> 같은 건데 똑같아.
같은 거예요? 같은 거예요? 아니야, 얘가 더 밝은 것 같아.
아이, 사람이 진짜.
제일 키워봐, 제일 키워봐.
뭐?
다 키워봐.
자, 똑같지.
똑같구나. <laughs> 그리고 이제 요거에 이어서 이제 감성이 한때 많이 했던 게 이제 퓨어핸즈.
퓨어핸즈.
퓨어핸즈. 요거는 오일, 파라핀 오일로 했던 거죠.
아니, 근데 저는 여기서 그거는 좀 항의라고 반대 의견을 좀 내고 싶은 게, 이런 장비를 쓴다고 해서 감성 캠핑이 되는 게 아니고 어떤 마음을 가지고 캠핑을 하느냐가 진짜 감성인 것이지, 이거 촛불 이러고 쓴다고 감성되면 다 이거 무슨 감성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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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감성의 마음이 있는 사람이 이런 랜턴을 쓰는 거예요. 감성 아니야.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볼 때는 급여가 많은 사람들이 이런 걸 사는 거예요.
자자자자자자, 자, 막걸리 드시고 그냥.
자. <laughs> 그리고 이제 요즘같이 여름에는 제가 이제 많이 쓰는 게 이제 요 소토에서 나온 요 모기 방지 랜턴이에요.
<laughs>
근데 요거 진짜로 이렇게 앞에 보면 불밝기가 빨간데 모기들이 별로 안 덤벼요. 대신에 단점은 좀 어두워.
그쵸, 아무래도.
예, 어두워. 어둡고 저희가 옛날부터 이제 많이 썼던 거는 저기 보이는 이제 노스스타.
로스터 많이 썼죠.
아, 랜턴에
아, 네, 좋습니다. 이건 정말 명품이죠. 네, 네, 이건 벌써 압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 마이크
아저씨, 아저씨, 마이크 흔들려, 마이크 흔들려.
네.
흔들려.
아, 네네.
응. 노스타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거 이렇게 좀 저 볼륨 좀 up, 아니 볼륨이 아니라 불 크기를 up해 보세요. 저 치 소리.
아, 이게 사실은 그 많은 캠퍼들의 그 마음을 흔들었던.
그쵸.
그쵸. 그러니까 밤에 저 소리 딱 들고 모닥불 피면은 그게 이제 캠핑 소리였죠.
아침에 저 안에 보면은 나방들, 죽어있는 나방들이 가득하죠.
그쵸, 그쵸.
아니, 죽어있는 나방들 가득한 건 좋아요. 랜턴째 없어져. <laughs> 도난 많이 당했던 랜턴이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 주말이 끝나면 그 각종 캠핑 카페에 제 랜턴 훔쳐갔어요. 뭐 이런 그 하소연하는 글들이
그쵸. 그때 노스스타 랜턴하고 저 제일 많이 훔쳐갔는 게 그 다음에 스노피크 화로대.
바로 또 많이 훔쳐가더라고.
스노피크 화로대.
바로 떼고, 심지어는 그 쿨러, 스틸 쿨러도 많이 가져갔어.
자,
스틸 쿨러도.
스티클로도?
네,
그 안에 음식 든 채로.
아침에 일어났는데 먹을 게 없어. <laughs> 먹을 게 없어. 황당하지, 황당해.
아, 나 솔직히 나도 고백하겠는데 나도 훔쳐본 거 있어.
뭐.
뭘?
나무. 옆집에 나무 쌓아놓은 거 갖다가.
에이, 에이.
나는 저도 사실 훔쳐본 거 있어요.
있어? 뭐?
우리 집사람 마음.
아, 진짜. 자, 그 마음이 이렇게 시커멓게 됐는데 저 랜턴 좀 얘기해봐. 저 뭐야, 저거 대체.
뭐 이렇게 시커매요, 저거?
그러니까.
아, 이거는 사실 제가 이거 한 10년 정도 제가 전에 썼던 페트로막스 등유를 사용하는 랜턴이에요.
예. 저 페트로막스 제일 명품 랜턴인데.
근데 랜턴인데 그동안 관리 안 하고 있다가 제가 오늘 한번 시연해보겠다고 붙이다가 불이 났어.
네.
아까 좀 아까 불이 났는데 이 패킹류들이 다 이제 막 경화되고 이래가지고 막 오일이 새서 이거 사실 사고가 크게 날 뻔했습니다.
네. 그럼 주의사항 얘기해 주세요.
그래서 이 등유나 화이트 가솔린이라든지 이런 가스라든지 이런 인화물질을 사용하는 랜턴들은 화상에 특히 주의하셔야 되고, 어쩌다 한 번씩 이 화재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하셔야 돼요.
그렇죠. 예. 그럼요.
특히 이런 테이블 랜턴들 중에 이렇게 가스를 쓰는 것들은 주거니 받거니 하다가 손 엄청
많이, 그렇죠.
아,
많이들 대셔요.
예, 한 번씩은 경험들 있죠.
맞아, 맞아, 맞아.
화상을들을 많이 입으시고 뭐 또 깃털잔치 한 번씩 하죠.
예. 그러니까 원래 수염이 좀 많았거든요, 여기가. <laughs> 돼가지고 <laughs> 지금 이렇게.
<laughs> 그랬죠.
오늘 저희가 그 조명에 관련된 얘기를 좀 한다고 하니까 몇 분께서 질문을 주셨어요.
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우리가 LED를 보면은 이제 약간 붉은색 웜이 있고 하얀색 쿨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뭐 화이트라고도 하고 뭐 좀 옐로우, 주광색 또는 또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주광색이 화이트죠, 그죠?
주광색.
예, 그렇죠.
아, 예.
근데 이런 것에 대한 그 광량이 다른가, 그러니까 색깔이 달라졌을 때 이제 빛의 밝기가 다른가 하고 물어보셨는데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 뭐 업체에다가 여쭤보니까 빛의 밝기는 똑같다고 해요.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죠?
칼라만 틀릴 거예요? 칼라만?
예.
요즘은 노랑이 대세죠.
웜이 훨씬 그죠? 웜이 좀 대세죠.
그렇죠.
그렇죠.
흰색은 사진이 안 이뻐.
근데 이제 뭐 깨끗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의상 업체들 이런 데는 다 쓰더라고요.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한 가지는 저희가 그 LED 랜턴을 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저걸 또 물어보셨어요. 최고 밝기로 사용했을 때하고 한 단계나 두 단계 낮췄을 때 사용 시간이 좀 달라지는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네. 네. 네, 맞아요. 요거 보면은 제일 밝게 하면은 지금 제일 밝게 하면은 6시간인데 그 다음은 중간 밝게 8시간인데 약하게 했더니 131시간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일정한 한 70% 이상의 밝기, 최고 밝기가 100으로 잡았을 때 70% 이상의 밝기를 사용하게 되면 그냥 뭐 빛만 소모되는 것이 아니고 열까지 이제 나오기 때문에 전력 소모가 더 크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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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열이 나오니까.
그래서 70% 이하로 사용하시게 되면 훨씬 긴 시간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아.
보통 제가 그 경험해본 바에 의하면은 크레모아 미니 같은 걸 기준으로 했을 때 보통 최고 밝기로 5시간이나 6시간 사용한다면 중간 밝기로는 한 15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약한 불로 오래. 네. 네.
그러니까 2박 3일 동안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아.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네.
네.
그러니까 뭐 밥을 빨리 먹냐 천천히 먹냐 뭐 그런 차이인가요?
<laughs> 그런 예를.
생뚱맞게. 야, 정리하면서 그러면 우리 각자 자기가 추천하는 베스트 랜턴 하나씩 얘기해 볼게요.
예. 그렇죠. 예. 네.
용이케이부터 그러면.
저는 뭐 제로그램의 이 가벼운 헤드랜턴을 전 추천합니다.
네.
백패킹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이게 AA 건전지 하나로도 9시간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헤드랜턴 무게만, 건전지를 뺀 무게가 48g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은 무게에 대한 스트레스가 거의 없습니다.
네.
없고 뭐 또 머리에 써도 뭐 머리의 어떤 무게중심이나 이런 것들이 흐트러뜨리지 않고 가벼워서 굉장히 잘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떤 기본적인 뭐 3단 밝기 이런 기능도 다 있고, 그래서 굉장히 좀 제가 좋아하고 즐겨 쓰는 헤드랜턴입니다.
제로그램과 관련 있어서 그거 추천하는 거 아니에요?
뭐 제가 예전에 뭐 잠시 몸을 담았었죠.
아마 늘 그런 식이죠. 네.
담았었는데 어쨌든 이거는 뭐 그거하고 상관없이 좋은 제품입니다. 좋은 제품이고
얼마요?
대략 아마 3만 원대.
대략
10만 원대.
네,
가격 되게 부담 없네요.
가격 부담은 크게 없는. 네.
예, 3만 원대. 이건 뭐 자기 능력에 따라서 뭐 3만 원 이하에도 살 수 있고 3만 원대도 살 수 있고, 그건 뭐 알아서
그렇죠.
알았어.
예, 인터넷에서 검색하, 옥션에서 사주세요. 옥션에서. 예.
다나와에서 가격 비교하면 되고.
아, 네네, 그렇죠. 다나와에서 가격.
<laughs> 우리 아볼타님은요?
저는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바이오라이트에서 나오는 제품이에요.
아, 바이오라이트.
굉장히 가볍고 원래 자전거에도 이제 달 수 있는 키트가 들어있고요.
야, 요거 랜턴 특이하게 생겼네요.
네. 그래서 뭐 옷에도 꼽아 다닐 수도 있고 빛은 이렇게 다양하게 이제 나오게 되는데 아마 자전거에 쓰게 되니까 저는 자전거에 사용은 안 합니다만은 이런 거 가볍게 들고 다니기 괜찮은 것 같아요.
오, 빨간불도 나오네.
그래서 이런 가벼운 종류의 랜턴들 속에 선호하는 편이죠.
주로 이제 배낭을 메고 섬으로 가시니까 무거운 거보다는 좀 가벼운 걸 선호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아무래도 여기 한 5만 원대입니다.
가격대 요건 얼마예요?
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크레모아 미니나 이 정도의 이제 가격대 그리고 이 정도 밝기 정도를 좀 사용하는 편이죠.
5만원대.
제품 이름이 다시 한번?
야, 바이오라이트의
바이오라이트.
바이오라이트.
그 회사 이름이고 제품 이름은 랜턴.
네.
이름 잊어버렸어.
<laughs> 이름 모르는구나.
랜턴. <laughs> 이름 몰라.
이름 몰라.
랜턴. 이렇게 생긴 거 찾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긴 거.
<laughs>
그럼 저 우리 오토 캠핑 쪽에서는 랜턴을 많이 쓰잖아요.
저는 많이 쓰죠.
보통.
많이 쓰는데 저는 어쨌든 이 전기 이거 중국에서 얼마 전에 샀던 35,000원짜리 저거.
네.
이거 되게 좋아요.
중국에 어디서 사야 돼요? 알리바바?
아, 요거 제가 공지할게요.
네.
요거 진짜 저 너무 싸게 샀는데 괜찮아. 35,000원 주고 샀는데 괜찮죠?
괜찮은 것 같아요.
35,000원이면 살만하네.
3만에. 그리고
아니 이게 소재만 해도 한 4만 원은 돼 보이는데.
<laughs> 그래서
<laughs>
비주얼은 35만 원이니까.
공동구매로 사가지고 어쨌든 너무 잘 쓰고 있고, 요거 요새 많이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텐찬에서 요거 제드 큐버벌 이쁘고, 그 다음에 불밝기가 조절이 이렇게 되는 게, 그 다음에 오래 쓸 수 있어요.
되게 이뻐요. 그러니까 나는 무슨 생각을 해봤냐면 여기는 4개, 여기는 5개, 여기는 2개에서
네. 네.
주사위.
주사위로 <laughs> 던져서, 어?
주사위. 이렇게 걸어놓으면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자석이래 가지고 이렇게 붙어요, 이렇게.
아, 좋네.
네.
이거 좋네. 이게 좋네.
자석이라서.
그래서 얘가 녹이 거야 아마.
<laughs>
<laughs> 어? 붙잖아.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디자인이 좋고 일단 뭐 비용이 얼마인지 얼마예요 이게?
이쁘네요.
요게 지금 8만원에서
아, 네.
오, 가격은 좀 있네요.
9만원대인데 가격대가 좀 있는데 싸게 하면 6만원대까지 아마 사는 것 같아요, 요즘에.
네. 제가 사기 6만 원.
예, 예.
6만 원이면 뭐 좀 부담스럽네요.
예.
네.
그쵸.
네.
<laughs>
<laughs> 대단히 부담스러운 가격이네요. 네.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렇게 랜턴을 가지고
자,
네.
중요한 것 같아요, 조명.
그러면 최악의 랜턴도 소개를 좀 해주세요.
그렇죠.
최악의 랜턴. 내가 써봤는데 아 이건 아니다.
말이 왜 질질 끌어야 돼? 끌어야 돼 이제.
아니 저는 이거요.
끝났어, 끝내야 돼.
블랙 다이아몬드의 뭐 이거. 아 이거 필요 없어 진짜.
아 진짜?
<laughs> 이거 PD가 갖고 온 거야.
아 저 있어요.
어디서?
저도 있어요. 저 콜맨에서 나온 거 이렇게 아니 그거 말고 이거 말고 부피 이만해가지고 4개 껴가지고 하나씩 분리되는 랜턴
이거. <laughs>
아, 맞아.
있었어요.
그 최악이야, 최악.
최악. 그 랜턴
이게 왜 그랬냐면 내 식구가 화장실 갈 때 하나씩 들고 가라고 했는데 최악이지.
하나씩 들고 가라고 하는데 그 배터리
아니, 그거 예, 우리가 최악은 사실은 추천하는 제품보다도 최악의 제품을 올려서 사지 마라.
사지 말아라.
이거는 블로그와 <laughs> 페이스북에 올립시다.
<laughs> 뒷감당 어떻게 하려고 그래? 어?
올려야 돼. 이런 게 실질적으로 도움되는 거야, 우리 캠퍼들한테.
아 근데 그건 진짜 사면 안 돼요. 근데 처음 캠핑 시작한 사람들한테는 판매자가 흔히 얘기한 대로 그 사탕 발림하기 쉽지.
아니, 근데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 테이블과 의자가 붙어있는 플라스틱 파라솔.
예.
그거 사라고 추천하시겠어요?
난 샀었어.
<laughs>
그거 살 끼면은 여기 끼면은 죽어.
그런 거 사지 말자고 얘기해야 된다고.
나 그때 얘기했잖아. 처음으로 산 게 그거야.
어우, 허벅지 한번 꼈다가 죽을 뻔했어요.
나 얼마나 그게 자랑스러웠는지 알아?
그거는 여러분, 그건 일회용입니다. 일회용. 일회용이고 아무리 28종을 끼워줘도 그거 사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예.
아무리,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요. 뭐 선택은 여러분들의 <laughs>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아, 몰타님 정리해 주시죠 이제.
야, 이것도 이거 빠졌어.
네네.
이거 뭐야? 왜? 뭐 이렇게 어설퍼 이거.
아, 흔들지 마라.
저기 흔들지 마, 흔들지 마.
흔들지 말라니까. 마이크 흔들려. 이거 흔들려.
그 저 볼륨어.
그러니까 작작 좀 마시라 그랬잖아. 어?
아니, 이거 좀 아니 압력이 빠졌어.
계속 야, 마이크 흔들린다니까.
예, 아니, 예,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예. 자, 오늘 좀 그 랜턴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좀 더 좀 좋은 정보들 좀 이렇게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좀 어떻게 생각해요?
질문을 또 받아야 될 것 같고요.
예.
질문을 받아서 우리 저희가 또
그 후기란이라든지 블로그 중에 뭐 이렇게 등에 저 궁금한 거 있으면은 좀 이렇게, 예.
저희가 랜턴은 시즌 2가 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검증해달라.
PD가 아무 얘기도 안 했는데 네가
아까 저 우리 김 PD가 그 얘기했어요.
너한테만?
랜턴 한 번 더 한다. 왜냐면 이게 랜턴이 다가 아니잖아요. 다가 아니기 때문에 한 번 더 한다.
PD랑 친해요? <laughs>
아, 빨리 마무리해, 빨리 빨리 빨리.
저건
우리가 모르는 걸 네가 왜 다 알아?
빨리 마무리, 마무리.
<laughs> 네, 지금까지 아이고 내려놔, 내려놔.
아, 냄새. 어우, 어우, 냄새나. 어우, 냄새나. 아,
야, 캠핑 이템 네, 마치겠습니다. 박수.
방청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게 진짜 대박.